아니 뭐 작가님이 워낙 이쁘게 잘 그려주셔서 음, 뭐 작가님의 걸어다니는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다니면서 <laughs> 잘 다니고 있고, 아니 뭐 전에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예민한 분들이 많아서 제 주위에 근데 그분들이 이게 문신이냐고 뭐 물어볼 정도로 정말 예민하게 잘 그려주셔서 뭐 최고의 만족감을 느끼고 재밌게 뭐 색 빠짐이나 번짐 같은 게 제일 신경 쓰였는데 뭐 보시다시피 뭐 더, 더 존귀해진 것 같고요.
예. <laughs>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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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예, 예.
<laughs> 그런 거 말고는 뭐 자연스러움이 더 극대화됐다? 뭐 그런 루브르를 선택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금액이나 모든 걸 떠나서 이 퀄리티를 제일 중요시 하신다는 거, 작가님이 뭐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닐까.
음. 네. 음. 예.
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작품 퀄리티를 생각하시니까 뭐 다른 데랑 비교를 할 수가 없겠죠.
예. 네. 네.